안녕하십니까, 박가입니다. 올해 들어 가장 추운 날이네요. 따뜻한 불 옆에서 행복을 느끼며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가지고 있는 여러 연장들을 잘 정리하기 위한 선반을 만들려고 생각해 왔었습니다. 필요한 목재를 구하지 못해 고민하고 있었는데 옆 찬주씨가 고맙게도 구해 주었습니다. 필요한 목재는 합판과 구조목 2종입니다. 찬주씨가 좋은 목재를 저렴하게 구입하여 저희 집 앞까지 실어다 주었습니다. 이 준비된 목재들로 골조, 밑판, 뒷판을 재단하였습니다. 저도 처음 하는 일이라 선반을 어떻게 만들 건지 구상하느라 시간을 좀 허비했습니다. 집사람의 도움으로 재단을 마치고 골조는 조립하였습니다. 골조를 정위치해 놓고 밑판과 뒷판을 조립하니 선반이 되었습니다. 처음 만든 작품인데 해놓고 보니 그럴듯해 보여 뿌듯합니다. 농사일이 없기 때문에 그간 밀린 집안일들을 이것저것 하고 있습니다. 야외 부엌인데 수도관과 조리하는 곳이 어두워 집사람으로부터 여러 차례 조명을 설치해 달라고 부탁을 받았습니다. 천장에 조명을 달기 위해 자재를 구입해 왔습니다. LED용 전구와 전등 3개와 레일 형태의 전선을 구입해 왔습니다. 필요한 공구들을 준비하여 작업을 시작합니다. 우선 설치된 전등을 제거하고 레일에 전선을 연결해 주었습니다. 내부에 보이는 구리판이 전선 레일입니다. 레일 전선에 전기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레일에 전등을 달았습니다.
이것도 가져가야지.
불이 환하게 들어옵니다. 전등 설치 작업을 마치고 이제는 cctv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새로 지은 집에 cctv 카메라를 설치하기 위해 자재들을 구입하였습니다. cctv 카메라 4대, NVR 하나, 그리고 랜 케이블입니다. 하기 위해 cctv 카메라 한 대를 NVR에 연결하였습니다. 그리고 mobile view 프로그램을 깔고 필요한 사항들을 설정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핸드폰에 영상이 뜹니다. 제품이 이상 없이 잘 작동되는 걸 확인하였습니다. 이젠 카메라를 설치할 위치까지 랜선을 까는 일을 하여야 합니다. 랜선을 깔기 위해 천장에 올라갔습니다.
천장에 전기선이 참 많기도 합니다. 카메라 달 위치까지 랜선을 설치하고 MVR에 연결하기 위해 집 안까지 끌어왔습니다. 랜선에 랜 단자를 붙일 차례가 되었습니다. 랜선은 다이렉트로 배열하고 랜 집게로 찝어주어 랜 단자를 완성했습니다. 금주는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다음 주에 하려고 합니다. 새로 가스토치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건 중국산인데 여러가지 이유로 이번에는 국내산으로 구입하였습니다. 훨씬 더 믿음직스럽게 보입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